자, 5세트 풀각으로 진행되는 톨게 제조팀과 우리 괄호의 지시미아 팀의 경기 핫픽 선수 선공으로 진행합니다. 자, draw phase 증지.
아, 시작 증식의지부터 바로 던졌죠. 하지만 우라라가 있고요.
자, 가볍게 막아주는 모습. 체인이 또 걸리는데요? 저 리슬로 선수한테 빨간불 갔습니다.
이거 설마
네.
핫픽 선수가 만약에 증지가 아니라, 만약에 핸드에 증지 주고 있는 거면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자, 이게 리슬로 선수 쪽에 체인이 간 것으로 보였거든요.
핫픽 선수 핸드 증지. 네네.
근데 이런 상황이면 이제 타이밍상 디디크로우도 가능한 상황이고요.
자, 일단 무한포.
아, 자, 무한포형.
아무래도 초중무사가 다이아치 일반 소환으로 시작을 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기분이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자, 바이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일단 양손 모아서 기도해야 돼요. 드롤로크 없기를 기도를 해야 되는데,
체인이 안 갔어요.
아, 이거 드롤로크 없어요. 이러면.
자, 빅뱅 K 깔리고, 자, 우시 특수소환.
여기까지 갔으면은 이제 초중무사도 안정권까지 올라왔죠.
그렇죠. 자, 카카시 링크 마커 안 막히게 잘 소환했고요.
익센트릭 데몬 버리면서, 자, 이러면은 이제 거의 초중무사가 다시 한번 경계를 잡을 수 있는 그림까지 왔는데,
네.
아, 이거 상검이 그러면은 남은 핸드로 이걸 돌파할 수 있느냐를 물어봐야 되는데 돌파하기 되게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패트랩으로 지금 패가 두 장이 소모된 상태여가지고 패도 얼마 없습니다. 더블혼. 더블혼을 여기서 가져왔다는 거는 이미 우시나 4렙짜리 몬스터가 이미 확보가 돼 있는 상태일까요, 패?
아, 일단 템빈이 나와주고요. 아, 이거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냉정하게만 봤을 때는 어려운 상황이 맞습니다. 한 번이라도 전개가 이어지기 시작한다면 아무래도 덱 파워 자체는 초중무사가 훨씬 더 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 전개대로만 가면은 핫픽 선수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 전개 똑같이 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변수가 마땅히 나오기 어려운 상황인데. 아, 근데 함부로 말을 못하겠어요, 이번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하던 대로 평범하게 그냥 밥 먹듯이 물 먹듯이 하는 전개가 하면은 이길 수 있다 했는데 그게 뚫려버렸거든요. 저 그래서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이번에.
저 중지가 내려왔어요?
어? 잠깐만. 증지가 내려왔다고요?
네.
이거 증시를 지금 내린 거는 조금 저 의아하긴 하거든요.
사실 그 하치로 시작한 전개이기 때문에 개체수만 봤을 땐 증지도 다를 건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상대한테 던질 수 있는 카드 하나가 줄어든 거는 틀림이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다그자 올리고요.
다 그자.
자, 필드에서 효과 쓸 수 있는 게 아직 남아있나요? 다그자 같이 이번에 체인 같이 안 했거든요.
다이아 부스터 효과 선언에다가 가도 되고요. 저 더브론을 장착시키는?
더브론과 자, 여기서 일단 여기서 체인하면 되죠.
네. 이게 더브론이 특수 소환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아마 나추르 비스트를 가지 않을까 싶네요. 아, 저 근데 비스트가 그 우시가 튜너고 더브론이 튜너가 아니죠. 그럼 비스트가 가능하네요.
아, 이거 아까 전에 마법 카드 너무 많이 허용했으니까 내가 그래서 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네네네. 아, 땅 속성 튜너가 필요하다는 얘기.
빌드를 빠르게
네, 그러네요. 비스트는 못 나오는 상황이 됐네요.
아, 그렇네요. 비스트는 땅 속성 튜너죠.
네네네.
아, 근데 일단은 더브론, 다이아부스터. 빌드적으로는 크게 차이는 없는데, 아, 엘프가 있네요.
네, 엘프. 바이큐 살리고요.
이런 마스라오
근데 아무래도 사루토비는 가야지 상대 턴에 대사를 깰 수 있으니까 사루토비는 갈 것 같습니다.
사루토비로 갈 것 같죠? 그렇죠. 사루토비로 일단 갈 것 같긴 한데, 어? 세비지예요?
잠시만요. 이러면 데스사이즈 쏠 수 있나요?
잠깐만요. 이거
데스사이즈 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상대가 상검인 거 알았으면은 그냥 굳이 세비지까지 올리지 않아도 됐을 수도 생각을 많이 하는 거.
네, 이게 패가 추가로 있었으면은 우시 효과로 패버리고 덱에서 소환한 다음에 갔으면 됐는데 패가 현재 없거든요?
일단은 이 필드가 일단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4장이기 때문에 permission이 3개거든요?
그쵸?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계산이긴 한데 만약에라도 이상한 거 맞으면은 또 몰라요? 게임?
Main phase까지 진입했습니다.
아, 이거 변수가 나오려면은 permission을 많이 빼야 되는데. 자, 일단 건승으로 시작을 하죠. 아슈나 건승.
네. 자, 아슈나 효과가 발동이 되면 환용종 몬스터 제약 걸리죠?
자, 아슈나 효과 격발. 사실 여기까지는 그냥 그러세요 하고 이 다음에 나오는 거 막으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비슈다.
자, 일단 비슈다. 일단 permission을 하나하나 해체를 해보겠다라는 액션인 것 같은데
비슈다 격발.
아무래도 이러면 바로네스를 치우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예예.
바로네스. 이러면은 바로네스 적발해준 거에, 아, 일단 레귤러스 먼저 사용해주고요.
자, 이 체인이 가는데 여기서 만약 일적 떨어지고 패에서 막야 일반 소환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적. 일단 몰아내지
아, 자, 일단 레귤러스 막아요. 이러면 permission 하나 더 뺄 수 있겠죠?
아, 근데 여기서는 막야가 아니라 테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 하려 하면은 테아가 필요한데
네.
일단 체인은 가거든요. 아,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바로네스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그쵸. 2링크 용선녀 갈 것 같은데요.
자, 용선녀 쪽으로 돌았고요.
자, 패버리고 환정적 몬스터 살리는 효과.
아, 근데 이러면은 더 이상 해체가 불가능하죠.
자, 권승 살리는데요.
아, 이거 변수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면. 아, 태아가 있는데
태아 일반 소환. 아, 태아 효과 씁니다.
이러면 바로네스가 절대로 허용 안 해주죠.
네. 그죠. 사실 이거 용선녀가 그 배틀 들어가서 권승으로 바로네스를 들이박으면서 permission 빼고 나서 태아를 갔으면은 그래도 시도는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문제는 그랬을 때 남은 워커 유시하고 엘프, 세비지 그렇게 세 개를 못 치우거든요.
아, 다음이 D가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한 것 같긴 한데 절대로 이걸 하픽 선수가 허용을 해줄 리가 없죠. 해줄 리가 없습니다.
네.
아, 여기가 한계예요. 이 이상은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permission이 남아있는 세비지를 치운다고 쳐도
아, 근데 세비지가 현재 대상 면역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네요. 또 대상면
아, 이거는 네, 상황이
이러면은 차라리 용선녀로 먼저 엘프를 때리고 세비지를 때렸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쵸.
거의 닫힌 분위기예요, 게임은.